다른 거 한다고 중간에 멈췄더니 그 이후로 안 보던. 너 따위가 마왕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말하며 용사 파티에서 추방되었으나니 왕도에서 멋대로 살고 싶다.
제목 후야님이 지으신 거죠?
네? <laughs>
요새 라노벨이나 애니 이름들 다 그렇게 흑음이.
아, 뭐, 저는 저런 말을 하기는 하는데 아무래도 아니죠. 저게 진짜죠, 저게. 아무래도 제가 저런 걸 보고 이제 어이, 재밌겠다. 방송 언제 켜지지? 아.